여러분 반갑습니다. 혹시 AI 시대의 최종 승자는 엔비디아가 아니라 전력회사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었을 때 좀 의아하셨죠? 하지만 저는 이 말이 2025년 투자의 핵심을 꿰뚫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오늘은 그 진짜 이유를 제가 직접 분석한 내용으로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이 종목 외에 숨겨진 핵심 수혜주 하나도 알려드릴 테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먼저 제가 왜 이런 말을 꺼냈을까요? 시작은 AI 혁명입니다. 챗GPT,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이 모든 기술이 돌아가려면 엄청난 양의 전기가 필요합니다. 제가 알아본 데이터만 봐도 글로벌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 증가 속도는 예측치를 훨씬 뛰어넘고 있어요. 이 AI 기술들이 전기 먹는 괴물 하마가 되면서 전 세계는 지금 심각한 전력난에 시달리고 있죠. 그럼 여기에 힌트가 있다는 건데 생각해보세요. 투자는 결국 시대의 가장 큰 문제를 해결하는 곳에 돈이 몰리는 거잖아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대안, 원자력 발전이 다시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거스를 수 없는 메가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 흐름에 결정적인 불을 붙인 곳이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이 마누카라는 프로젝트를 통해 무려 115조 원을 원전 분야에 쏟아붓는다고 합니다. 115조 원, 정말 상상하기 힘든 돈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미국이 이 막대한 프로젝트의 핵심 파트너로 바로 대한민국을 지목했다는 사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단순히 한국이 부품 몇 개 납품하는 하청업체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원전 설계부터 건설, 운영까지 전 과정에 깊숙이 관여하는 핵심 파트너로 격상되었다는 뜻이에요. 마치 우리가 만든 레시피로 미국에서 최고급 레스토랑을 함께 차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단기 계약이 아니라 앞으로 수십 년간 안정적인 매출 파이프라인을 확보하게 된다는 뜻이죠. 이 거대한 115조 원짜리 판에서 우리기술 같은 원전 기자재 핵심 기업들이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기업의 체질 자체가 단기 테마주에서 중장기 성장주로 바뀌는 순간인 거죠. 하지만 아무리 전망이 좋아도 이미 주가가 너무 올랐으면 투자하기 망설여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 수급 상황을 면밀히 살펴봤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동안 관망하던 스마트머니, 즉 기관 투자자들이 최근 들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지난 한 달간 개미 투자자들이 물량을 던질 때 기관들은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고 최근 며칠 사이 대량 순매수가 포착되기 시작한 거죠. 시장에서 가장 보수적이고 정보가 빠른 기관들이 115조 원짜리 미국 프로젝트가 진짜라는 것을 확인하고 이제 담아야 할 때다 라고 확신하며 돈을 넣기 시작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기관이 받아내기 시작하는 이 변곡점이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타이밍인 거죠. 한마디로 우리 기술은 다음 세 가지를 모두 갖췄습니다. AI 전력난 해결의 유일한 대안인 원자력, 115조 원 규모 미국 프로젝트의 핵심 파트너로 격상, 스마트머니인 기관의 본격적인 매수 시작. 우리 기술은 이제 명확한 삼박자를 갖춘 성장주로 올라섰습니다. 물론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따르지만 이 거대한 변화의 초입에서 기회를 잡는 것이 바로 투자의 본질이 아닐까요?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AI 전력난 시대에 수혜를 받는 기업은 우리 기술뿐이 아닙니다. 이 거대한 원전 산업 생태계 속에서 원전 운영과 관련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미국 파트너십에 숨겨진 수혜를 받을 또 다른 핵심 종목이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자세한 내용을 담아 알려드릴 수 있을까 고민한 끝에 구독자분들만을 위해 한 가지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 바로 실시간 주식시장 이슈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제 개인 텔레그램 채널인데요. 구독자분들이라면 100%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채널인데 앞서 말씀드린 이제 저점에서 올라가는 종목 정보들 입장과 동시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이 채널에서는 국내외 주식시장 흐름부터 당일 이슈 종목, 주목할 뉴스들을 정리해서 실시간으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초보 투자자분들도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차트 분석이나 각종 테마 정보들도 한눈에 보기 좋게 그림과 함께 정리해두었기 때문에 정말 출근길이나 퇴근길, 쉬는 시간 하루에 딱 10분만 투자하셔도 지금 시장의 흐름과 내가 어떤 방향으로 투자해야 할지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이 채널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누구든지 100% 무료로 좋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도 정말 간단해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100% 무료 정보 혜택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건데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란 완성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응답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처럼 예측이 어려운 시장에서 방향을 제대로 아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혼자가 아닌 함께라면 더 안정적이고 현명한 투자가 가능할 거예요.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꼭 응원하겠습니다.